안녕하세요. 자동차 덴트 복원 잘하는 청라최고덴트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요, 신형 아반떼 조수석 앞도어에 일자선 깊은 문콕이 발생이 되었습니다. 안타깝게도 페인트가 약간 눌린 자국도 보이고 좀 많이 깊어요. 철판이 깊게 찌그러지면 철판이 움푹 들어가면서 늘어나 버려요. 그리고 늘어난 만큼 덴트 작업을 하면서 복원을 하게 되면 늘어난 만큼 이제 철판이 약간 배가 부르게 되어 있습니다. 안타깝죠. 이런 경우에는 100% 복원은 힘들다고 말씀을 드리고 작업을 합니다. 그래도 정말 거의 모르실 정도로는 거의 나오는데 100%는 아니란 점입니다. 한번 시작하겠습니다. 실시간 자동차 덴트 작업, 도어 깊은 일자성 문콕 복원. 유튜브 청라최고덴트 채널에 오시면요, 실시간으로 어떻게 작업하는지 영상이 있습니다. 한번 보시면 참고가 되실 거예요.
이렇게 문콕이 찌그러졌고 일자선으로 클리어가
이렇게 문콕이 보이고요. 클리어가 깊이 눌린 자국이 보여요.
저희 아반떼 신형 차량
철판도 깊이 찌그러졌고 조금 아쉬운 부분이에요. 철판이 늘어났습니다.
저희 엄마
그리고 저희 와이프, 저희 아내 친구분 차량인데요.
차량 서비스 덴트 해드립니다.
이게 모르셨대요. 그래서 제가 찾아드려서 제가 좀 덴트 작업을 해드립니다. 우선은 로드 작업으로 진행이 되고요. 하필 하단 쪽은 로드 작업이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복원을 하고요. 이 부분이 또 안에 구조물이 있어 이중 철판이 있는데 맞닿아져 있어 가지고 작업이 조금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유튜브 청라최고덴트 검색하시면 실시간 작업 영상이 있습니다.
이렇게 복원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한 40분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이렇게 복원을 해드리고,
안 늘어난 부분에
아까 투명이 눌렸던 자리는 샌딩과 함께 광택으로 복원시켜 드렸고요. 이렇게 100%는 아니지만 그래도 만족하실 정도의 문콕 덴트 복원이 완료되었습니다. 거의 모르실 정도.
유튜브 잘하는 청라.
저희 아내 친구분께서 정말 만족하셨어요. <laughs> 늘어난 건 살짝 보이네요. 그래도 처음보다는 훨씬 낫죠. 흠집 부분은 말끔하게 제거가 되었습니다. 전후 사진 보시면 딱 확연하게 차이점 알 수가 있죠. 그리고 펜도 하나 드렸어요. 까진 부위가 있어가지고 터치업 펜으로 이제 저희가 좀 찍어드리고 하나 증정을 드렸습니다. 정말 만족하셨고요.
시청은 잘하셨나요? 좋아요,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언제든지 이런 깊은 문콕도 판금 도장 하시기 전에 덴트가 되는지 우선 확인하시고 된다면 덴트로 수리하시길 권장드립니다. 여기까지 청라최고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